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어떠한 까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기회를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받으려는 그 기회를 끊으려 함이라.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아멘. 예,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 절로 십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었는데요. 예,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사도 바울이 거짓 교사들의 실상이 무엇인지를 드러내면서 그들과 달리 자신은 어떻게 행하고 있는지 또 어떻게 행할 것인지에 대하여 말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먼저 십 절부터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본 것처럼 지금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에 어떠한 사례도 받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살펴본 바 있는데요. 생활비나 후원금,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고 자비량으로 스스로 일하여 스스로 그것을 채워갈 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 다른 교회로부터 도움을 받아서 사역을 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준 바 있습니다. 이처럼 고린도 교회에서 사례를 받지 않은 이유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바로 복음 때문에 이와 같이 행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 자기의 성품이 좋거나, 즉 자신이 청렴결백하여 마음이 깨끗하고 탐욕이 없어서 그와 같이 행한 것이나 또 인내심이 좋아서 그렇게 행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과 또 자신이 부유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복음의 은혜와 영광 때문에 그렇게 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이미 복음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영광, 또 그 예비된 은혜와 영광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해를 보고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자신이 나, 자, 자신을 이렇게 낮추고 이렇게 낮아진다 할지라도 자신은 이미 영광스러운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고, 또 물질적으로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천국의 기업과 영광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인해서 그런 것들이 전혀 감소되거나 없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이 세상에서는 낮아지고 또 겸손하며 또 믿음으로 헌신하고 수고하면서 이 모든 일들을 감당했을 뿐만 아니라 이 복음을 증거할 때에 이 복음을 사람들이 바르게 받아들이고 그 안에 견고하게 서도록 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힘썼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직 복음 때문에 이와 같은 일을 감당했으며 복음이 그로 하여금 이와 같이 행하도록 이끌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복음이 자기 속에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아가야 지방, 아가야 지방이 바로 고린도가 있는 지역인데요. 바로 이 지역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자랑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이와 같이 사례를 받지 않고 이와 같이 믿음으로 헌신하며 수고한 이 일, 이 모든 일들, 그리고 이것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또 그와 같이 행했었는데요. 이 모든 것들은 바로 오늘 본문을 말한 것처럼 끝까지 막히지 않고 감당할 것이다. 그 말은 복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복음이 살아 역사하여 계속해서 그, 사, 그 마음속에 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 일을 끝까지 행할 것이다 라고 말해줄 뿐만 아니라 그동안 자신이 자랑했던 복음의 복음을 자랑했는데요. 그 복음이 막히지 않고 계속해서 증거되도록 하기 위해 자신은 이와 같이 행할 것이다 라고 계속 말하고 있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떠한 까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사례를 받지 않은 것은 그들을 사랑하지 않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지 않은 이유가 아니라 도리어 사랑함으로 일을 행하였으며 그것을 하나님께서 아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하는 이유는 거짓 교사들이 바로 사도 바울을 비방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것이었는데요. 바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너희들을 무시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사례를 받지 않고 있고 너희들의 사랑을 거절하고 있다라고 비방했었는데요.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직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교회와 성도들을 사랑함으로 이와 같이 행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으며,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진리와 그 사랑이 사도 바울 속에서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이 이와 같이 나타났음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더 분명하게 말하기를 십이 절 보게 되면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지금까지 이렇게 사례를 받지 않고 이와 같이 행한 것처럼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계속해서 끝까지 이 일을 진행하고 끝까지 그 일을 감당할 것인데, 왜냐하면 기회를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받으려는 그 기회를 끊으려 함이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본문에 나타난 이 기회를 찾는 자들, 즉 자기를 자랑하기 위해서 기회를 찾는 그들, 바로 거짓 교사들을 말하는데요. 그들이 그런 기회를 찾지 못하도록, 그래서 자기를 자랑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끝까지 일을 행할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만약 사도 바울이 이렇게 살해를 받지 않다가 나중에 살해를 받게 되면 이들은 어떤 의미에서 사도 바울을 비방하면서 마음이 변했다거나 본심을 드러냈다고 사도 바울을 조롱하고 또 그를 업신여기며 자기들을 자랑할 것이기 때문에, 또 어떤 의미에서 사도 바울을 따라서 그들도 살해를 받지 않는 일을 행할 수도 있겠지만 그 일은 오래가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바로 이와 같이 자신은 끝까지 일을 행함으로써 자신의 진정성을 드러낼 것이며 그 악한 자들이 그 일로 말미암아 자기를 비방할 기회를 찾지 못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그들이 내 모습을 흉내낸다 할지라도 오래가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내가 그 일을 끝까지 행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들의 악함을 드러낼 것이다라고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사실 이와 같이 흉내는 낼 수 있어도 끝까지 그것을 유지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드러날 것임을 말씀하면서 그들이 아무리 이렇게 선한 일을 따라하려 할지라도 또 선한 일을 악하다고 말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막을 수 없는 일이며 결국에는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을 이와 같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삼 절로 십오 절에서 바로 그 거짓 교사들의 실상이 무엇인지를 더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십삼 절 보게 되면 그런 사람들, 곧 거짓 교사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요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라고 말씀하므로 그들은 겉으로는 자기들이 사도요 또 하나님의 일꾼이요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말하고 있지만 다 거짓된 자들이다라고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이렇게 거짓을 말하고 거짓된 행동을 하는 것은 결코 이상한 일이 아니며 그들의 아비인 사단을 따라서 행하는 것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십사 절 보게 되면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사단도 이와 같이 거짓말을 하고 스스로 자기는 옳은 것처럼 거짓된 모습으로 나타나며 특별히 광명의 천사와 같이 자기는 다른 사람들을 위하는 것처럼 아담을 속일 때도 아담을 위해 주는 것처럼 그들을 살려주는 것처럼 그들이 더 잘되게 하는 것처럼 이렇게 광명의 천사로 나타나지만 그것은 속이는 일이었고 거짓을 감추는 일이었으며 악을 행하는 거짓의 아비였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주면서 바로 사단의 종들이요 그들의 자녀인 이런 사람들은 똑같은 일을 닮아서 행한다라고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오 절 보게 되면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하므로 그들이 이와 같이 선으로 자신들의 악을 가리우고 자신들이 선한 것처럼 행세할 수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지만, 그러나 결국 마지막에는 그들의 악이 드러나며 그 행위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양의 탈을 쓴 이리처럼 그들이 행동하고 광명의 천사처럼 그와 같이 자신들을 감춘다 할지라도 결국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공의 앞에 그 모든 것들이 온전히 드러나며 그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며, 아무리 거짓을 감추고 진리에 속한 자인 것처럼 행세한다 할지라도 그 거짓된 자들의 모습은 반드시 드러나게 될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선한 일이 악한 일로 여김을 받게 되는 일이 있을 수 있음과 악한 일이 선한 일로 여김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며, 이것이 바로 이 세상의 모습이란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선을 행한다 할지라도 이와 같이 그것이 악한 일처럼 비방을 받고 또 악한 일로 여김을 받아 어려움을 당하는 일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으며, 또 악한 일이 선한 일처럼 이렇게 위장되고 또 그렇게 드러나서 사람들이 그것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 악한 일을 선한 것처럼 칭찬하고 또 그것을 높이는 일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것은 정말 이 세상의 부조리하고 악한 모습이 아닐 수 없으며 우리 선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감에 있어서 어려움을 당하는 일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일을 당하게 되면 내가 착한 일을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행한 일이 무엇인가, 그래서 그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실망을 느끼거나 또 악한 일을 해도 이와 같이 선한 일로 포장이 되고 또 그런 것처럼 여겨질 수 있기 때문에 악한 일을 행하고 싶은 유혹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믿음으로 선한 일, 곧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뜻대로 믿음으로 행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그런 악한 일은 오래가지 못하며 또 이렇게 선한 일을 악한 일처럼 여기는 일도 오래가지 못하고 마지막 날에는 모든 것이 밝히 드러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악에게는 능력이 없고 선에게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어둠이 빛을 이길 수 없는 것처럼 빛을 아무리 가리려고 어둠이 발악을 한다 할지라도 그 빛에 의해서 어둠이 물러갈 수밖에 없고, 또 그 빛에 의해서 어둠이 더 선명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음 같이 마지막 날에 그 영광의 빛 가운데서 악한 일이 분명하게 드러나고 그 일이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며 우리가 행한 선한 일은 영원토록 기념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내가 끝까지 이렇게 악한 일처럼 여겨짐 받고 이렇게 오해를 받고 힘든 일이 있어도 나는 끝까지 선한 일을 행할 것이며 끝까지 일을 감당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그렇게 행할 능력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즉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성령의 능력이 그를 붙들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이를 행할 수 있는 능력으로 끝까지 일을 행할 것이며 또 더 나아가 마지막 날에는 반드시 이것이 드러날 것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행할 것을 말해주고 있으며 바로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삶을 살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그것을 인정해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끝까지 선을 행하는 자는 마지막 날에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는 잠깐 환난을 당하고 또 근심하게 되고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영광을 늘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온당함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맡기신 이 복음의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우리가 어떠한 취급과 또 어떠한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또 우리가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는 것과 같이 이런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시고 또 그 능력을 힘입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이렇게 다시금 새날 새 아침을 시작하며 주께 경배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악인이 득세하고 정말 악한 일들이 흉흉하고 있는 이 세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며 그 복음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믿음의 일꾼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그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항상 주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일과 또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영광이 무엇인지를 기억하고 날마다 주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일꾼들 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정말 이 땅이 복음 안에서 온전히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또 그런 연장 속에서 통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주님 오실 그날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복된 나라로 계속 진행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좀 우리 모든 성도들이 깨어 기도하고 근신하며 늘 말씀과 기도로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그 복음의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기도할 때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나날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